어떤 엄마가 자기 딸이 하도 말썽을 피워가지고 <clears throat> 용하다는 점집을 찾았습니다. 점집 가는 분 혹시 있나요? 이분은 용하다는 점집을 찾았대요. 우리 딸이 왜 이러는 걸까요? 누굴 닮아서 이럴까요? 왜 이렇게 문제 아이일까요? 집 나가고 또 뭐지 비행 청소년으로 학교에선 찍히고 술도 먹고 폭력도 쓰고 왜 이러는 걸까요? 무당한테 찾아간 거예요. 무당이 딸랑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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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참 하더니 혹시 집안에 외국인이 있는가 물어요. 누가 외국인하고 결혼한 사람이 혹시 집안에 있는가 물어요. 아, 그런 사람 없다고. 전혀 없다고. 아, 참 이상하네. 딸이 집안 외국인 닮았다고 점괘가 나오는데 외국인 닮았다고 계속 영어로 보인다는 거예요. 영어로. 자기는 이런 일이 처음이었다는 거예요. 그럴 리가 없다고. 친가에도 외가에도 뭐 사돈에도 외국인은 하나도 없다고. 뭐 베트남 사람, 뭐 필리핀 사람, 미국 사람, 일본 사람 아무도 외국인이 없는데 왜 그러냐고. 다시 딸랑딸랑 딸랑딸랑 딸랑. 외국인이 분명히 있다고. 분명히 예, 이름이 나온다는 겁니다. 외국인 이름이, 그럼 그 이름이 뭡니까? JIEMY라는 거예요. 저기 있네. JIEMY가 자꾸 보인다는 거예요. JIEMI. 요 사람 닮아가지고 그렇게 말썽을 지킨다는 거예요. JIEMI가 뭐예요? GME, GME, GME. 하도 없어서 이거 가지고 했어요. GME가 누군지 몰라요? 할렐루야. 내가 지난 시간에도 했지만은 이 컵 속에 여기 물이 들어있으면 뭔 컵이 돼요? 물컵이 되죠. 여기에 이 저기 뭐지 병이, 이 병에 예? 참기름이 들었으면 뭔 참기름병, 석유기름 들었으면 뭔 병이 돼요? 똥 들었으면 뭔 똥병, 똥통 되죠. 병 그래서 술 들었으면 뭔 통이 돼요? 술통. 그죠? 그 속에 걸레 들었으면 뭔 통이 돼요? 걸레통. 보석 담아 있으면 뭔 통이 돼요? 보석통이 보석통, 보석병. 그죠? 같은 통, 같은 그릇 컵이라도 속에 무엇이 있느냐에 따라서 금보석을 담으면 귀한 금그릇이 되고, 걸레 오물을 담으면 걸레 오물통이 그 속에 담으면 오물통이 되는 것이고, 똥 담으면 똥통, 금 담으면 금통. 맞아요, 틀려요?
속에 의해 가지고 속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그릇의 가치와 그릇의 이름과 그릇의 값이 결정됩니다. 속에 따라서 속에 금이 들었으면 금값이, 속에 은이 들으면 은값이, 속에 걸레 들으면 걸레값이, 그 값과 그 이름과 그 모든 가치를 결정하는 것이 속에 있어요. 우리 사람도 내 안에가 무엇이냐, 무엇이 들었느냐, 내 안에 무엇을 채우느냐, 그것이 우리를 결정합니다. 우리 안에 실력이 있으면, 실력이 좋으면 우리 가는 길이 그 실력대로 이 안에 실력이 형성되는 거죠. 뭐 학교도 또 직업도 그렇게 형성이 되어서 실력에 따라서 그렇게 가는 것입니다. 속이에요. 겉을 아무리 잘 꾸며도 속이 시커먼면 시커먼 놈이요. 속이 죄를 꾸미고 도적을 꾸미고 사기를 꾸미면 사기꾼이요, 도적놈이죠. 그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지. 아무리 뭐 저기 번지리 해도 <laughs> 번지리 해도 속에 시커먼 놈은 시커먼 것이고, 부정적이고 비판적이면 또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어릴 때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얼굴이 반반한 여학생이 있어서 꼬신다고 우리 친구랑 작전을 짰습니다. 근데 그 어느 날 그 애가 이 담배를 꼬나 물고 있는 거예요. 저 또라이구나, 저 미친년이. 요즘은 이런 애들이 많은데 우리 때는 지금 완전히 또라이구나 저거. 그래서 지금까지 걔 애가 생각이 안 나고, 생각나는 것은 남진 노래, 얼굴이 반반한다고 여자냐? 마음이 예뻐야 여자지, 여자가 정말 여자지, 그것만 생각나더라고요. 남진 씨는 지금 현재 장로님 되셨어요? 아시겠죠? 우리 그 노래 부르다가 그렇게 했나 봐요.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얼굴만 반반하다고 여자냐? 할렐루야. <laughs> 우리 하나님도 하나님 속을 보신다 했어요. 성경에 얼마나 이 말씀을, 너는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나는 중심을 보느니라. 할렐루야. 사무엘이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감찰, 꿰뚫어 보고 아신다는 거예요. 사무엘이 이제 엘리압을 맞이를, 이 사람이 왕입니다. 키도 크고, 예? 그리고 얼굴도 잘생겼습니다. 하나님이 신장과 용모를 보지 말라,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는데요. 중심에 따라서 그 사람의 중심을 보고 복주고, 중심을 보고 왕 세우고, 마음을 감찰하시느니, 그래서 내 영혼이 중심 우리 아니잖아요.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다. 범사는 보이는 일이에요. 건강은 보이는 일이에요. 그럼 내 영혼이 보이지 않는 네 속이 영혼이 잘 되면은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를 잘 되게 하시고 건강케 하시고 범사가 잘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아주 잘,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 이게 중요하고 또 덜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그것이 이렇게 있는 것인데 특별히 중요한 말씀이 오늘 말씀이에요. 예, 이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요. 여기에 초대교회, 첫 교회, 예루살렘 교회 첫 번째 사건이 첫 교회예요. 이제 예수 믿는 자가 처음 생긴 예루살렘 교회의 첫 교회 첫 사건, 그 첫 교회 예루살렘 교회인데 막 부흥하고 성장하고 기사와 표적, 병자가 낫고 잘 되어져 가는 그런 교회 이야기입니다. 거기에 사단 마귀가 딱 나타난 거예요. 사단 마귀가 예루살렘 교회 부흥하고 성장하고 막 잘 돼가는 여기에를 공격한 거예요. 깨버리려고 했던 거예요. 깨버리려고, 공중분해시키려고. 너무나 전도가 되고 잘 되고 막 이렇게 병자가 나았고, 그래서 분파, 분리, 흩어버리려고 했어요. 공중분해시키려고 했어요. 사탄 마귀, 사탄이라는 소리는 구약 히브리 언어예요. 마귀라는 소리는 디아볼로스라고 해서 신약 헬라어 언어예요. 사탄 마귀. 그러니까 메시아 그리스도나 똑같은 말이에요. 이건 오늘 생긴 처음 들었죠? 메시아는 히브리어고 똑같은 말은 그리스도는 또 뭐예요? 신약 헬라어 말이고, 사탄은 저 구약 히브리 언어고 마귀는 신약 헬라어 언어로 번역한 것이에요. 그럼 사탄 마귀가 뜻이 같은데 뭐냐? 대적자, 반대자 뜻이 그래요. 고소 고발자, 이간자, 이간, 두 사람 이간하는 것, 중상하고 모략하는 것, 막 배후에서 막 씹는 거 있잖아요, 그죠? 우리 씹는다고 하잖아요. 그 이간하고 중상 모략, 훼방자, 이 뜻이 바로 사단 마귀 뜻입니다. 사단 마귀 성격이 그래. 그래서 그렇게 불렀던 겁니다. 사단 마귀가. 사단 마귀는 눈에 안 보여요. 귀신이 여러분 손에 잡히고 눈에 보입니까? 안 보이죠, 그죠? 이건 영물이에요. 영물. 영물인데 분명히 있는 거예요. 여러분 눈에 안 보인다고 여러분 세상에 그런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전파가 눈에 보여요. 여기 바람이 있고 공기가 있는데 눈에 보여요?
빛이 있는데 여러분 뭐 형광등은 보이지만 이 빛이 여기서는 안 보이잖아요. 환하기 때문에. 여러분 공기가 보여요? 바람이 보여요? 전파가 보여요? 그러나 분명히 우리에게 지금 현재 영향을 주고 있잖아요. 할렐루야. 이게 사단 마귀가 그렇단 말입니다. 분명히 존재하고 있는데 당신한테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그 심부름하고 있고, 이 사단 마귀는 영물이기 때문에 항상 영이기 때문에 손에 잡히지 않기 때문에 항상 사람을, 육체를 사용해요. 보이는 육체를 사용해요. 보이는 몸을 사용해요. 보이는 사람 마음속에. 그래서 보이는 육체 몸뚱아리를 보이는 것을 사용해요. 지가 영이 나타나가지고 이러지는 않아요. 사람을 사용해요. 사람을. 성경에도 보면은 뱀이, 여러분 아담한테 뱀이 마귀가 아니에요. 뱀의 몸뚱아리를 사용한 것이 사단 마귀. 신약 성경에는 돼지 2,000마리에게 귀신이 들어간 거예요. 육체를 사용해요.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재산을 손해보게 하고 이런 것이, 예, 사단 마귀. 예, 사람을 사용해요. 몸뚱아리. 누구죠? 가룟 유다를, 예, 그 생각에 집어넣었더니, 잘 들으세요. 지가 얼마나 많이 사단 마귀에 교모하게 속아가지고 거기 심부름하고 다니는데 그거 안 보입니까? 왜 보여요? 안 보여요? 여러분도 보여요. 왜냐하면 사단 마귀는 훼방자, 이간자, 고소자, 고발자, 전부 다 사단 마귀 이름이 거기 다 있거든. 그걸 하는 거 보면은 여러분 거기에 지금 거기에 이용당하고 있고, 그 배후에 사단 마귀가 그 사람을 육체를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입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생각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도들이 파당이 생겼어요. 오늘 파가 생겼단 말입니다. 니파, 네파, 헬라파, 히브리파. 그렇게 분란이 생겼어요. 해외파, 헬라파는 해외파예요. 해외에서 온 파. 또 여러분 히브리파는 본토배기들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 같으면 저 해외 미국 교포, 일본 교포들이 여기 많이 와서 이사해서 예수 믿으러 온 거예요. 그런 파들이 교회 안에 있고, 또 본토배기, 또 여기에 원래 살았던 그 파가 두 파가 있었는데 뭔 것 때문에 갈등과 미움과 싸움이 있게 되었습니다. 갈라지게 생겼어요. 그래서 왜 갈라지느냐? 구제 문제 때문에. 돈, 양식, 이걸 지불하는 문제가, 선교 구제, 이렇게 도와주는 구제, 이것이 공평하지 못하다. 왜 해외파들은 왜 소외를 시키느냐? 불공정하다.
차별한다. 그래서 이것이 파가 나뉜 거예요. 불만이 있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이때 우리나라 교회와 성도들은 어떻게 했냐면은, 여러분 경기도 교회는 안 그랬어요. 서울 교회들이 주로, 서울에 있는 성도와 교회들이 진짜예요. 서울에서 항상 요래가지고 전국에 퍼졌거든요. 실제로 우리나라에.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서울에 있는 교회들은 어떻게, 성도들은 어떻게 했냐면은 대부분 요대로 그냥 싸우고 다투고 그리고 고소하고 고발하고 세상 법정에 가고 욕하고 갈라서고. 교회가 갈라서면 여러분 세상은 남자들이나 뭐 이렇게 싸우면은 야, 술 한잔 먹고 우리가 풀자 이러면 되는데, 교회는 술도 안 먹고 맨정신으로 얼마나, 여러분 많이 보신 분 많죠? 에? 경기도 아닌 게 서울에 많죠, 그죠? 안 그래요? 그래서 재산, 또 재산 문제가 걸렸거든. 갈랐으면 갈라서지. 교회도 땅이 있고 건물이 있고 재산이니까 재산 나누기 때문에 세상 법정까지 가요. 성경에는 세상 법정, 그거는 최고의 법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너희가 어떻게 사단 마귀 거기에 가느냐 그런다니까요. 그러니까 하여튼 그래서 서울에 있는 교회들은 너는 너대로, 요런 때가 파가 생기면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갈 곳이 따로 있구나, 이렇게 해서 분파돼 버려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많이 분파됐습니다. 기독교 장로회, 장로교, 또 뭐가 있어요? 예수교 장로회. 예수 그리스도, 기독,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잖아, 그지요? 그 니는 예수파하고 나는 뭐예요? 기독교파 하겠다. 그리스도. 기독이 뭔지도 모르죠. 내가 금요일 날 이야기했는데 오늘 생이 기독이 뭔지 모르죠. 그리스도가 기독이에요. 기독. 그리스도는 영어고 기독은 한문이고, 그리스도, 그리스도 이게 가장 한문으로 표현하는 의미 나타나는 게 뭐냐 하고 그 도, 그래가지고 기독 이렇게 된 거예요. 진짜라니까요. 오늘 처음 안 분 많죠, 그죠? 벌써 알았어요? 대단해요. 그것도 모르고 다닌, 덜렁덜렁 다니는 사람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그리스도는 영어잖아요. 저 외국이 저 헬라어고, 그러니까 이거를 한문으로 표현하다 보니까 그 도에 가장 가까운 기독.
예, 기초할 때 기자를 쓰고 뭐죠? 또 감독할 독자를 써서 기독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튼 기독교 장로회, 예수교 장로회, 예수 그리스도 똑같잖아요. 그죠? 예수 그리스도는 가져가 그러니까 파가 갈라졌다니까요. 기독교 성결, 예수교 성결, 뭐 없는 데가 없어요. 기독교 감리교, 예수교 감리교, 침례교, 기독교 침례교, 예수교 침례교, 통합, 합동 똑같은 단어야. 보니까 통합하고 합동하고 틀려요. 우리는 통합입니다. 통자를 외워놓으면 돼요. 통합. 그러니까 다 갈라져서 합동, 뭐 통합, 고신, 기장. 여러분, 그래서 갈라져서 원수지고 나가서 또 욕하고 싸우고 고소하고 고발하고, 그러니까 세상 불신자들이 손가락질하고 저것들이 전도의 문 막고 선교의 문을 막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여기 예루살렘 교회는 어떻게 했느냐 하면, 처음 교회들은 5장 13절에 보면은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여러분, 교인들이 칭송이 뭐냐면 칭찬과 우러러 보는 걸 말해요. 부러워하는 것은 칭송이에요. 교인들을, 불신자도 교인들을 칭찬하고 우러러 본다, 부러워한다 하는 것이 바로 칭송입니다. 초대교회는 이런 말씀이 많이, 기독교인들이 칭송을 불신자들에게 받았습니다. 어떤 골목에 가다가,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죠. 골목에 가다 보니까 애들이 막 싸우는 거예요. 그 술 취한 어떤 아저씨가, 예? 아저씨가, 예! 내가 왜 야 그렇게 했어요? 이놈들아, 여기가 교회인 줄 알아? 여기서 싸우게? 교회 가서 싸우고 교회 가서 그랬대요. 오늘 <laughs> 예루살렘 교회는 어떻게 했는가? 이것은 왜 중요하냐면은 예루살렘 교회 요 샘플을 기록해 놓은 것은 우리에게 앞으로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니까, 교회뿐만 아니라 개인도, 여러분 사업체도, 여러분 부부간에도, 여러분 우리 개인 몸에도 이 사탄이 우리를, 교회를 깨고 성도를 깨고 부부를 깨고 내 몸을 깨고 하려고 깨부시려고 공중분해시키려고 하는 이 사탄 마귀의 작전이 앞으로도 많기 때문에 이것을 아주 모델로, 샘플로 기록해 놓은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대단히 중요한 첫 교회 첫 사건을 기록해 놓은 거예요. 오늘 여기에서 나타난 문제는 공평의 문제, 구제의 문제, 쌀 나누는 문제가 불공평하다, 이것으로 통해서 나타나서 싸움과 분란과 파가 생겼어요. 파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 사도들, 이 예루살렘 첫 교회는 이 문제를 가지고 육신으로 풀지 않았어요.
보이는 그 문제에 매달려서 육신으로 풀지 않았어요. 육신으로 푼다는 것은 뭘까요? 우리가 좀 뭐 재원이 모자라니까 좀 더 돈을 헌금을 하든지 좀 더 많이 모으자, 아니면 쌀을 많이 모으자, 아니면 바자회를 하자, 그래가지고 재원을 모으자, 아니면 공평하게 나누는 사람이 누구냐 색출해가지고 그 사람을 교체하자, 바꾸자, 이런 것이 여러분 육신의 일이잖아요. 이렇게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고 이분들이 영적인 문제로 풀어버립니다. 영적인 문제, 육신의 문제가 왔는데, 보이는 문제가 왔는데, 보이는 병이 왔는데, 보이는 이혼 문제가 왔는데, 보이는 깨지는 문제가 왔는데, 그거를 육신으로 풀지 않고 세상 법정으로 풀지 않고 돈으로 풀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 먼저 영으로 푸는 거예요. 영적인 것으로. 영적인 그게 구체적으로 뭡니까? 2절에 나와 있는 대로 우리가 12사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하나님 말씀을 2순위로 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는 1순위로 하자. 할렐루야. 또 4절에 보세요. 4절에 보면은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기도와 말씀의 넘버원으로 하자. 이제까지는 이게 2순위였고 이제까지는 3순위였는데 우리가 쌀 나눠주다 보니까, 봉사하다 보니까 2순위로 3순위로 기도가 그렇게 갔는데 이제는 여기서 1순위로 하자. 할렐루야. 1순위로 하자 이 말이에요. 안을 세우자. 안을 먼저 세우자. 속을 먼저 채우자. 속을 먼저 중심을 세우자. 할렐루야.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깨지고 분파되고 한 것이 아니라 7절에 말씀이 왕성해지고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부흥케 되고 제사장의 지도자들도 많이 돌아왔다. 8절에 보면은 그 뽑은 일꾼 7명 뽑은 일꾼들이 나가서 기사와 표적과 막 질병을 치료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8장에 보면 여기에 뽑힌 스데반 또 빌립은 나가서 여러분 중풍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사마리아 교회를 여러분 세우고 개척해서 세우고, 할렐루야. 무엇보다도 귀한 것은 이 사건을 통해서 일곱 집사님이 오늘 5절에 있는 것처럼 일곱 일꾼이 뽑혔어요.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이게 왜 중요하냐? 이게 왜 중요하냐? 좋은 교회, 더 좋은 교회는 뭐가 있는 것이 중요한 좋은 교회일까요? 좋은 교회, 나쁜 교회 뭐가 있는 게 좋은 교회일까요? 일꾼이 많은 교회가 좋은 교회예요. 건물이 크고 숫자가 많은 교회가 좋은 교회가 아니고, 뭐가 많은 교회가? 일꾼이 많은 교회, 제자가 많은 교회가 좋은 교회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좋은 학교가 뭐예요? 좋은 학교는 실력가가 많은, 아이들이 많은 데가 좋은 학교지요. 그지요? 좋은 축구팀인 어떤 팀이 좋은 축구팀이에요? 실력이 좋은 선수가 많은 축구 잘하는 축구팀이 여러분 좋은 축구팀이죠. 그래요, 안 그래요? 교회는 여러분 제자가 많고 일꾼이 많은 교회가 좋은 교회예요. 무리가 많다고 좋은 교회 아니에요. 일꾼이 많은데. 그래서 더 좋은 교회가 여기 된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가. 우리가 좋은 교회잖아요. 그죠? 더 좋은 교회는 일꾼이 세워질 때 더 좋은 교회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기서는 깨려고 했는데 그만 일꾼 7이 태어났으니까 7배나 폭발적으로 여러분 더 좋은 교회가 된 거예요. 일꾼이 7명이나 생겼으니까. 저와 여러분이 그래서 여기 보면 다 심이 많아지고 부흥하고 이거 깨려고 했는데 없어질 뻔했는데 오히려 더 많아지고 더 축복이 되고 기사와 표적이 일어나고 교회가, 사마리아 교회가 생겨나고. 자, 문제와 싸움과 시험, 이 갈등, 파당은 우리에게 왔을 때 잘 듣기를 바래요. 잘 듣기를 바래요. 우리 한국 교회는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개인이든 우리 여러분 뭐죠? 이게 오늘 샘플로 기록되어 있어요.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거예요. 오늘 성도들 교과서와 같은 거예요. 오늘 교회 믿는 사람들 여러분 교과서와 같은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앞으로 살아갈 때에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록해 놓아서 이 방법으로 더 좋게 되게 하기 위해서 오늘 기록해 놓은 거예요. 여러분 교회든지 여러분 직장이든지 사업이든지 부부간이든지 얼마나 여러분 깨버리고 갈등이 있고 싸우고 한지 모릅니다. 사업도 그렇고 우리 몸도 그렇고 암을 줘가지고 몸을 깨버리려고 하고, 여러분 부부의 갈등을 줘가지고 둘이 이혼 도장 찍게 하려고 하게 하고, 갈등과 싸움과 파가 생겼어. 여러분 가정도 그렇고 물질도 그렇고 이런 것이 많기 때문에, 재난도 그렇고 많이 있기 때문에 오늘 말씀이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이런 것을 어떻게 극복하느냐, 이걸 가지고 하나님께서 교과서로 여기에 첫 교회, 첫 성도, 첫 문제를 해답을 주는 말씀을 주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성도들이 여기에 대입만 하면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부부가 결혼을 했어요. 여러분 가정이 세웠어요. 여러분 가정을 깨버리려고 하는 것이 누구 작품이겠어요? 하나님 작품이겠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장 첫 번째, 최초의 첫 번째 작품이 뭐예요? 뭡니까?
뭐예요? 아담과 하와 부부를 만든. 할렐루야. 그 최초의 작품이에요. 거기가 하나님이 계시니까 예배들 교회예요. 그게 속으로 교회예요. 하나님 만들어 놓고 여러분 깨는 것이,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뭔 뜻이겠어요? 사단의 뜻이죠. 마귀가 오늘도 뭔파, 헬라파, 히브리파 깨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몸도 그래요. 질병을 줘서 깨버리려고 하고, 예? 어떤 그룹도 교회도 깨버리려고 하고, 파가 생겨서 이 사단 마귀가 배후에 하는, 오늘 여러분 히브리파 헬라파 깨진 게 아니에요. 분리된 것이 아닙니다. 고소고발한 것이 아니에요. 어떻게 했습니까? 더 7절에 심히 왕성케 되고 기사와 표적이 일어나고, 할렐루야, 사마리아 교회가 개척이 되고, 이 7명이 가가지고 첫 번째 이름이 스데반이 나가서 8절에 보니까 기사와 표적이 일어나고 수많은 국민들에게 여러분 질병이 고쳐지고 귀신이 쫓긴 기사와 표적이에요. 이런 일들이 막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수많은 성도 교회 사람들이 얼마나 수많은 시험과 환난과 갈등과 싸움과 이런 여러분 깨지는 이 재산 질병 만날 것인데, 요 말씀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여러분, 이 말씀은 예루살렘 교회는 이 말씀이 기록된지도 몰라요. 그때 당시로 예루살렘 교회가 없어지고 이게 성경이 약 그 7, 80년 후에 기록됐기 때문에 이거 기록된지도 몰라요. 저와 여러분에게 이 모델 샘플로 여기에 교과서로 해답을 주는 것으로 해놨는데, 저와 여러분이 앞으로 살아가다가 시험과 깨지는 일과 몸 깨지는, 가정 깨지는 일, 여러분 분리시키는 분란되고 여러분 공중분해 될 것 같은 이런 일들, 파산들, 이런 것을 만날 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이상하게 생각하지도 말고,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겼노라. 할렐루야. 그때 담대하라 그랬어요. 강하고 담대하라. 그때 내가 세상, 예수님이 세상을 이겼노라. 세상이 뭐예요? 세상의 질병을 이겼노라. 세상의 철병거를 이겼노라. 내가 세상의 가난을 이겼노라. 파산을 이겼노라. 할렐루야. 이게 바로 세상을 이겼노라. 그러므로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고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통해서 더 좋은 곳으로 예비해 놓았다. 더 번성 치료로 예비해 놓았다. 할렐루야. 더 크고 비밀한 축복으로 예비해 놓았다. 그때 딱 알라는 거예요. 더 왕성하게 되도록 예비해 놓았다. 할렐루야.
그리고 오늘 말씀대로 영적으로 풀어버리는 거예요. 영적으로 푸는 것이 기도와 말씀. 먼저 육신적으로 푼 것이 아니에요. 영적으로 기도와 말씀으로 풀어버리는 거예요. 기도를 제1순위로, 말씀을 제1순위로, 기도와 말씀에 우리가 전무하리라. 할렐루야. 그동안 봉사하느라고 이거를 2순위로 했는데 이제는 기도와 말씀으로 전무하리라. 영적으로 풀어버리면 반드시 더 좋은 곳으로, 더 축복을, 더 큰 역사로 우리에게 세워주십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이 잘, 속이 채워, 영혼이 잘 되면 보이는 범사는 보이는 거예요. 보이는 범사가 잘 되고, 보이는 건강이 잘 되고. 범사는 너희 부부가, 너희 가정이, 너희 물질이, 너희 사업이, 이게 범사예요. 너희 자녀가 잘 되고 범사예요. 영혼이 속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고, 보이는 곳이 잘 되고, 건강까지 잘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은혜를 받기를 바랍니다.